자, 그렇다면 계속 출격해보도록 하죠. 페일 라이더 빈센트 글라이스너 사양입니다. 자, 그러면 게임 외적인 설명 먼저 드릴게요. 빈센트 글라이스너 사양이란 걸 들으면 아셨겠지만 전에 겔구그 빈센트 글라이스너 사양을 예, 실황, 실황? 녹화해드린 적이 있었죠. 파일럿은 같아요. 빈센트 글라이스너입니다. 마르코시오스 대 에이스죠. 에이스 파일럿. 이 페일라이더라는 기체는 기동전사 건담 미싱링크에 나오는 기체로, 예, 미싱링크 건배오의 조상님 같은 존재인데, 거기서 미시, 에피소드랑 미션 진행 시 중간중간에 이 강적이 난입해서 이 평범했던 미션이 어? 이 아군 파일럿 하나가 이거 커버를 치고 있을 테니까 열심히 마크하면서 너희들은 다른 목표를 막 제압하거나 막 격파하거나 해줘 할 때 시간 제한처럼 생기는 강적입니다. 제 기억으로 격파 자체는 가능한데 매우 어려운 데다가 임무랑도 약간 좀 동떨어진 위치여서 애초에 막는 것도 불가, 반쯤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군 중에서 가장 좋은 모빌 슈트 타고 실력 좋은 파일럿 한 명이 전담해서 마크를 하죠. 제 기억으로 저기 슬레이브 레이스는 프레드 리버라는 픽시 파일럿이었고, 건담 픽시 파일럿. 저 마르코시어스 대는 더그 슈나이드입니다. 예, 이프리트 더그 슈나이드의 주인, 주인이죠. 이프리트 슈나이드의 원래 주인이기도 하고. 어쨌든 그렇게 마크를 하고 있는 동안 이 페일라이더가 열심히 아군을 썰어 제끼는데, 이 작중 내내 이 페일라이더가 계속 방해를 하러 나와서 이 페일라이더의 파일럿은 도대체 누구일까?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잘 싸우나? 여러가지 말이 있는데, 저기 작중 내내 그 마르코시어스 대 최종 스토리를 진행하면 알 수 있어요. 일 년 전쟁 당시 마르코시어스 대. 자, 페일라이더 이 안쪽에 타고 있는 파일럿의 정체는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중학생인가? 초등학생 여자애로 기억해요. 네, 진짜입니다.
이 페일라이더가 전에 제가 블루 데스티니 삼 호기랑 저 이프리트 개량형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을 텐데,
支援砲撃。
이 액잠 시스템을 만든 모제스 박사를 연방이 협, 협박을 해서 중간에 블루 데스티니 일 호기에 대한 내부 정보를 강탈해갔다, 반쯤은 뺏어갔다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데, 그때 강탈해간 정보로 만든 게 이 페일라이더입니다.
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。味方機が撃墜。退出べき場所と方法を選択してください。
액잠 시스템이 아니라 하데스 시스템이라고 이름이 붙이긴 했는데 사실상 눈 가리고 아웅이에요. 더군다나 이걸 자세 미세하게 조정할 모제스 박사는 이, 예, 저기 님버스한테 죽고, 그나마 옆에 있던 알프 카무라 박사는 더 이상 이 실험 쪽에 참여할 그런 의사가 없었으니, 블루가 최고 기체고 최고 기체인데 왜 도대체 블루보다 못한 기체들을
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
수정하고 참여해야 되는지 이유를 몰랐으니,
敵撃破です。
예, 페일라이더는 블루 데스티니 일 호기처럼 타면 파일럿 정신 상태가 많이 까여요. 그래서 유카지마 같은 파일럿들도 저 페일라이더 이, 아니 뭐지? 블루 데스티니 일 호기 타면 가끔 정신이 불안정하다는 묘사가 나오는데, 이 어린 소녀한테는 좀 많이 가혹했겠죠. 그래서 전투가 다 끝나고 야, 너, 너 누구야 하고 콕핏 열어보니까 웬 여자아이가 울면서 타고 있던, 울면서 페일라이더 조종하고 있던 걸 생각하면 아이러니하죠.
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
미싱링크에서도 기억에 남는 부분이네요.
しいですね。
다행히도 그 여자아이는 이 파일럿인 빈센트 글라이스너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회수? 예, 다시 데려가서 잘 건강관리해주고, 좀 나중에는 썸을 타는 관계였던 걸 기억하는데 말이죠. 빈센트랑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페일라이더 타-, 상대하느라 빈센트 전용 고기동형 겔구그가 파손이 되었기 때문에 다음 전투에 참여하게 되었을 때 그나마 멀쩡했던 페일라이더를 어떻게든 개수 과정을 거쳐서 참여하는 게 아마 마르코시어스 대 가장 마지막 미션이라고 기억하고 있어요.
敵モビルスーツを
그래서 빈센트 글라이스너 사연인 거죠.
拮抗 状態ですが、最後に勝つのは私たちです。味方機が撃墜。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頼もしいですね。めげずに行きましょう。
이 페일라이더 말고도 화이트 라이더, 뭐 블랙 라이더, 레드 라이더 있었나요?
地点を奪われました。
있었던 것 같은데. 아무튼 그 정도로 라이더가 꽤 많아요. 듀라한도 있고.
頼もしいですね。
아무튼 얘네들도 전부 다 그 역할군이나 그런 건 다르지만 전부 다 그 블루 데스티니 일 호기의 데드 카피란 점은 안 변해서 다 좀 좋지 못한 액잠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. 이 하데스 키면 알겠, 제가 하데스 키면 오른쪽 아래 능력치가 보이실 텐데 이게 데드 카피라는 걸 증명하는 건지 방어력이 같이 내려가요. 페일라이드 아니 뭐죠? 블루 데스티니는 안 이렇죠.
敵モビルスーツを。作戦残り時間。
예, 조정 담당이 다 없어졌기 때문에 사실상 죽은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입니다.
本作 戦における 拠点の重要度が上昇しました。
나중에 유니콘의 엔티디? 예, 뉴타입 디스트로이어 시스템이 완성될 때까지 적당히 그냥 계속 쓰면서 노하우만 축적한 것 같아요. 라이더 시리즈로.
損傷軽微。戦闘継続に問題ありません。
미싱링크 재밌어요. 해보세요. 좀 옛날 게임이긴 하지만. 건배오의 조상님까지는 아니고 아마 할아버지나 아버지 정도로 기억하고 있네요, 저는. 조상님까지는 아니에요. 조상님이라면 저기 그 타겟 인사이트 나와야 되죠. 게임 내적인 얘기를 해드리자면 사실 내적으로 얘기해드릴 게 별로 없어서 이 교체가 가능한 주무장인데 전 바주카가 좋아서 바주카를 들었고,
作戦残り時間いっぷん。
두 쌍의 빔 나기나타,
このまま押し切っちゃいましょう。敵兵の動きも見逃せない。
손목에서 나가는 빔 런처. 아, 이거 연사로 맞으면 경직이에요. 보셨겠지만 경직치가 잘 쌓이나 봅니다. 그리고 머리에 달린 발칸, 발에 이프리트 개량형처럼 달린 발에서 미사일 도배하기.
兵の爆弾撤去を確応急処置も立派な修理ですよね。
방금 전에 체력 찬 건 누가 저 힐해주고 있었던 겁니다.
撃墜。
아닌가? 지금 보니까 안 해주고 있던 것 같은데요? 뭐지? 주변에 있던 자동으로 힐되는 시스템이 있었어요, 이 게임. 건배오를 몇 년을 했는데 뭐지?
味方機が撃墜。
아, 아무튼 게임 내에서 페일라이더가 이 단순히 페일라이더만 있는 게 아니라 페일라이더 공간전 사양이랑 지상 중무장 사양이 또 따로 있는데, 빈센트 글라이스너 사양이랑 구분하는 방법은 다리에 저 이프리트 개량형 같은 저 장비가 달려있나 안 달려있나를 보는 거예요. 그럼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에 시간 계산을 잘못해서 저 액잠을 잘못 켰어요.
お疲れ様です。
잘못하면 질 뻔했습니다. 다음엔 좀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. 열심히? 아, 열심히 시간을 재야겠네요. 그러면 지금까지, 지금까지 페일라이더 빈센트 글라이스너 사양이었습니다.